안녕하세요, 루시입니다. 아, 오늘 드디어 팔월 일일입니다. 세월이 이렇게 빠르다니요. 진짜 굉장히 빠르네요. 음. 아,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어, 백팔 배, 아, 절 운동과 다이어트에 대해서 나눠보고 싶어요. 음, 저는 어, 이 절 운동하기 전에 저는 헬스를 했고요. 헬스 했을 때 저는 근육량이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 됐었어요. 체지방은 이십삼, 뭐 이 정도 됐었어요. 음, 그런데 지금은 제가 헬스를 잠시 쉬고 삼천 배 하는 바람에 헬스를 잠시 쉬게 되었어요. 그래가지고 계속 그냥 삼천 배 하고 난 뒤에 계속 뭐 오백 배, 삼백 배, 이백 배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마다 절을 하게 됐어요. 헬스 대신. 아, 그래서 제가, 어, 몸무게를 재봤더니, 음, 몸무게는 그냥 음식을 조절하지 않았기 때문에, 음, 몸무게는 오십삼 킬로그램에, 어, 체지방이 이 킬로그램나 쪘어요. <laughs> 그리고 근육량이 <laughs> 당연히 이 킬로그램 줄었겠죠? 음, 절 운동은, 어, 유산소 운동인 것 같아요. 음. 아, 그런데, 음, 절 운동을 하면, 음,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. 피부가 되게 맑아지는 것 같아요. 하물며 제 친구는 저보고 얼굴에 도끼가 빠졌다고 했어요. 정말인가요? 제가 그 전에 그렇게 독하게 생겼었나요? 아마 보톡스가 살짝 내려갔겠죠. <laughs> 보톡스가, 어, 살짝 빠지면서 좀 더 눈이 이렇게 처졌겠죠. 음, 조금 더 부드러워 보이겠죠. 네. 아, 전에 제가, 어, 헬스를 하고 그 다음에 백팔 배를 하고 그렇게 했을 때는 어, 급격히 살이 확 빠지더라고요. 막 그 십팔 퍼센트까지 내려갔었어요. 체지방이. 제가 느끼기에도 어, 내가 이렇게 마르나라고, 어, 내가 어디 아플까? 막 이럴 정도였어요. 체지방이 십팔 퍼센트 빠지고, 어, 근육량은 그대로 있었어요. 참 신기했어요. 그리고 살도 물론 빠졌어요. 오십일 킬로그램 가까이 갔었어요. 음, 그래서 저 그때 살짝 고민했어요. 어디 아픈가? 이유 없이 빠지면 암이라던데? 막 이러면서. 어, 그러다가 제가 헬스를 그만두고 완전히 절로만 갈아탔을 땐, 음, 다시 몸무게가 오르기 시작하면서 체지방이 올라가고 근육량이 떨어졌어요. 아, 그리고, 음, 절 운동은 제가 그 전에 할 때는 이렇게 저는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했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사찰에 가서 백련암에 가서 제대로 배웠던 절은, 어, 가슴 끝에다가 이렇게 합장을 하는 거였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팔 운동이 별로 되지 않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절을 하기 시작하면서, 음, 이 팔, 여기 이런데, 여기 이런데 처짐이 이제 시작되기 시작했어요. 그 원래 근육 운동은 일주일만 안 해도 쭉 빠져요. 그래서 뭐 아예 시작 안 하신 분들은 안 하는 게 좋아요. <laughs> 아, 뭐, 근데 저는 이제, 어, 이제 절은, 음, 절 수행도 하지만 저는 근육 있는 그 단단한 몸을 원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음 주부터 저는 다시 헬스를 시작할 것 같아요. 음, 스쿼트나 뭐 이렇게 부위별 탄탄함을 주기 위해서는 웨이트 따라갈 게 없어요, 사실은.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뭐 절수행을 한다고 해도 그렇게 막 백 킬로그램를 들어 올리는 정도, 그리고 막, 음, 삼십오 킬로그램, 막 사십 킬로그램 막 이런 기계를 쓰지 않, 않잖아요. 오로지 내 몸무게 갖고 하잖아요. 음, 그러니까 생각보다 근육이 이렇게 확 오르거나 그런 건 없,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절 수련하신 분들 보면 대체적으로 이렇게 마르면서 그냥 탄탄해 보인다? 마치 마라톤 하신 분들 같이. 마라톤 하신 분들 보면 왜 이렇게 전체적으로 슬림하잖아요. 음, 그런 것 같아요. 아, 그런데, 음, 제가 생각하기에 요즘, 음, 진짜 얼굴은 어, 많이 맑아진 것 같아요. 절 수행이, 어, 확실히 마음을 많이 차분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냥 막 헬스를 했을 때랑은 틀리게 어, 절수행은 확실히, 어, 저는, 어, 백팔 배 음원을 다운받아서 하고요. 숫자를 세기 힘드신 분 다 숫자 못 세서 못해 뭐 이런 분들이 그거 핑계입니다. 백팔 배 앱이 있어요. 앱 깔아가지고 <laughs> 해보세요. 천 배, 이천 배, 삼천 배, 만 배까지도 세줍니다. 그리고 음악도 나와요. 음악도 막 다섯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뭐 해도 되고요. 또 어떤 걸 막 죽비 소리 나오기도 하고요. 음, 또 그리고 금산사에서 하는 백팔 배 음원을 다운받으면 거기서는 진짜 참회문이 쫙 나오는데 정말 눈물 없이 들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걸 들으면서, 그건 총 이십삼 분인데요. 어, 그거 들으면서 하면 정말 뭐 진짜 인생이 참 안 고마운 게 없고 진짜 난 아무것도 아니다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끝날 때는 항상 눈물이 이렇게 쭉 나요. <laughs> 음, 자기 반성을 하기에 백팔 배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음, 음. 아, 오늘 날씨 되게 더워요. 여러분들도 건강 유의하시고, 음, 지치지 마시고, 음, 즐거운 팔월달 되세요. 감사합니다.